안녕하세요, 슈리기예요. 오늘은 푸딩이한테 햄스터 우는 소리를 한번 들려줘 볼 거예요. 그럼 우는 소리를 한번 들려줘 보면 햄스터도 햄스터니, 예, 푸딩이도 햄스터니까 과연 다른 사, 애들의 울음소리를 들으면 어떤 반응이 보일지 궁금하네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여러분, 푸딩이가 누나 옷 속에 들어갔어요. 큰일, 큰일 났어, 푸딩이. 어떡해. 푸딩이 살려줘. 어떡해, 여러분. 자, 푸딩, 어, 푸딩이가 소리가 잘 안 날 수 있으니까 크게 해볼게요. 음, 한 이쯤? 그대로이다. 자,
잘 안 보이는데 어, 귀라든지 청력. 도리야.
어, 너무 푸딩이가 울지를 않아서 빨리, 어, 우는 소리가 또 따로 없나요? 우는 소리 모음 이라고 쳐볼게요. 나올 것 같죠?
왜 울어, 만지면? 괜히 연주했으니까 찡찡거리는 것 봐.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.
어, 푸딩이한테 우는 소리를 아무리 들려줘봐도 아무것도 안 하네. 열심히 아몬드 먹고 있는 아이. 껍질을 막 벗기면서 먹어요. 아, 푸딩아! 어떤 애들은 막 이렇게 왜 안 놀래, 푸딩아? 응? 참. 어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아, 어, 하지만 푸딩이는 아무, 아무리 해도 어, 이제 아무것도 하지는 않았네요. 푸딩아, 너 아몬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맛있어, 그렇게? 야, 그만 먹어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구독 많이 해주렴. 구독 많이 해주렴.